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let me be the light of the world. Lord, you call me the light of the world, light of the world. Shine on me.
오늘 말씀은 오직 예수의 첫 번째 말씀으로 나의 소망 오직 예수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상황에 나오는 사람은 바로 남편이 되는 사가랴와 또한 아내가 되는 엘리사벳입니다. 먼저 이 시대적 상황을 먼저 설명을 해드린다면은 누가복음의 그 시대, 바로 신약성경 시작하는 바로 그 시기, 사복음서의 시작과 또한 구약성경의 마지막에 되는 말라기와 그 사이에는 400여 년 동안 그 신구약 그 사이에 중간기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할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 있었어요. 400여 년 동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없었던 바로 그 시기에 바로 제사장 가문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상황인 것입니다. 바로 그런 어려운 시기 속에서 이제 제사장 가문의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했어요. 아비야 가문의 사가랴와 아론 가문의 엘리사벳이 만나서 결혼을 했죠. 당연히 제사장 가문에서 결혼해서 제사장 가문을 이루었어요. 그래서 사가랴가 제사장이 되었고 또한 엘리사벳은 제사장을 잘 옆에서 보필하는 그런 아내가 되었죠. 그들은 정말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 달려가며 살았어요. 근데 그들의 삶은 너무나 어렵고 힘들었다는 것입니다. 아픔과 고통이 너무나 많았다는 것입니다. 시대적 상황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너무나 볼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거기다가 더불어서 그들의 삶에는 너무나 큰 어려움과 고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누가복음 1장 6절과 7절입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라고 말합니다. 지금 이 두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았었냐면은 시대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할 수가 없고 너무나 나라가 힘들고 국민이 힘들고 핍박과 압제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자체, 아니 하루하루를 견뎌내는 것 자체가 너무나 힘든 상황 속에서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던 한 가정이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 가정 정도가 아니라 믿음의 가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사역을 잘 감당하는 사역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너무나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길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 칭찬받을 만큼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열심히 예배 생활하며 사역하며 달려가는 사람이었지만 현실은 너무나 고통과 아픔 속에 눌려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그들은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살았지만 그들에게는 아이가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엘리사벳은 아이를 가질 수 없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또한 뭐라고 얘기하니? 그들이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긴 시간 동안 이스라엘도 너무나 어려웠지만 이들 부부에게도 정말 수많은 아픔과 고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들은요, 제사장 가문으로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 이끌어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들의 존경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 제사장의 아내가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지금 시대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것이 큰 의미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시대는 그렇지 않았어요. 이 시대는 아이를 가지 못하는 것이 정말 손가락질 받을 일이었고 너무나 마음 아픈 일이었어요. 그 사람은 사회적으로 그냥 고립될 수밖에 없는 너무나 안타까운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잠깐 신혼 때 잠깐 없었던 게 아니라 나이가 많아 늙을 때까지, 나이가 들 때까지 아이를 가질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실하게 살려고 말씀 붙들고 다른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없다고 떠나고 자기 맛대로 살아가며 자기의 욕망과 욕구대로 살아가지만 이들 부부만큼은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켰던 부부였는데 현실은 고통과 아픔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 어려운 상황 속에 더욱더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면 잘 돼야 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더 너무나 어렵고 있는 삶이 나를 어렵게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로 오늘 말씀 본문 속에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바로 그랬어요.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고 바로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데 그들의 삶은 어려움 투성이, 문제투성이, 그리고 또한 사람들로부터 그렇게 아픔과 상처를 받을 만한 수많은 어려움이 가득한 그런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내용을 좀 알고 계십니까? 혹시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을 해드린다면은 그렇게 나이가 많아서 아이를 가질 수 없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들의 삶은 절망과 고통이 많았어요. 그러나 어느 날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기도하며 오늘의 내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던 사가랴에게 천사가 찾아옵니다. 사가랴야, 너의 간구함이 들렸느라. 사가랴야, 내가 너의 삶을 회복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얘기하면서 아들을 낳을 거야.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 그 요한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온 데 쓰임받는 귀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회복의 메시지가, 좀 기쁜 소식, 유앙겔리온 기쁜 복음의 기쁜 소식이 그에게 들렸다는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긴 시간 절망과 어려움 속에 살았지만, 긴 시간 아픔과 고통 속에 살았지만, 아픔과 고통이 그의 삶을 집어삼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모든 지난 날들의 힘들고 어려움들이 간증으로 바뀔 만한 승리와 은혜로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이 고통과 아픔과 믿음을 지키는데 너무나 힘듦이 있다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정말 이 어려운 힘든 시기를 잘 견뎌내서 이겨내고 정말 하나님의 기쁜 소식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기쁜 소식이 간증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름의 뜻은 다음과 같아요. 사가랴의 뜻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는 뜻을 갖고 있고요. 엘리사벳의 뜻은요, 하나님은 나의 맹세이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다렸던 사가랴를 하나님은 기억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 약속의 말씀대로 나의 고통과 아픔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회복의 말씀을 주시고 승리의 말씀을 주시고 일한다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말씀 그대로 맹세 그대로 그 모든 삶을 회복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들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고통과 어려움에 잡아먹히는 우리가 되어서는 절대 안 돼요. 우리는 어떤 어려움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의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승리케 하시기를 믿고 달려가서 회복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고통 속에 넘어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고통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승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그들 집어삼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약속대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승리케 하심이 그들의 삶을 승리의 삶으로, 간증의 삶으로 소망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늘의 첫 번째 묵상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고통 속에 절망을 붙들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다.
고통 속에서 고통을 간증으로 바꾸어 주실 소망의 하나님 바라보며 오늘을 승리하는 사람들이다. 또한 고통의 오늘은 반드시 끝이 나고 구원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고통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어려움 속에 믿음 지킨 것을 기억하시고 다 갚아주시는 간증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려움과 힘듦이 있다 할지라도 소망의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고 달려갈 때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회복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기 원하신 건가? 그들은 어떻게 보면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평생을 정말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이지만 그들은 그렇게 수십 년을 기다려서 아이를 가지게 되었지만 사실 성경 말씀 전체를 볼 때에는 신구약 중간기 그 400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메시아를 기다렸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 전체 수천 년 동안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구약 성경에 또한 신약 성경에 이제 오실 메시아를 기다렸다면 이제 우리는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실하게 주를 기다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소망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반드시 믿음을 지켜 나아갈 때 예수를 기다려 살아가는 우리에게 결산한 날이 올 것인데 그 결산한 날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간증케 하시고 그동안의 모든 기다림과 그동안의 모든 서름과 그동안의 모든 고통 속에서 믿음을 지킨 것을 다 기억하사 사가랴 하나님께서 기억하신다. 다 기억하사 엘리사벳 그 약속의 말씀대로 우리를 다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고 갚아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을 지키는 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살아가는 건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지키십시오. 함께 지켜냅시다. 그때 하나님은 다 모든 걸 갚아주사 우리 모든 삶을 소망이 이루어지는 간증의 삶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세상의 문제 앞에 넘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은 어려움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소망의 하나님을 믿고 붙들고 신실하게 믿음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우리 삶을 끝끝내 간증의 삶으로 바꿀 줄을 믿고 달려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고통과 문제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나의 삶은 비록 고통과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 하나님 반드시 일하실 줄 믿고 어려움 속에 주를 붙들고 있을 때 하나님이 다 갚을 줄 믿고 오늘을 이겨내는 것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때 오늘을 이겨낸 그리스도인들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손대하사 다 갚아여사 존귀한 영광의 사람으로, 간증의 사람으로 세워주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 두 번째 내용을 나눌게요. 고통과 아픔 속에서 신실하게 믿음을 지켰던 바로 그 사가랴와 엘리사벳. 그들에게 이제 천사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이제 내 기도가 들렸고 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께서 회복해 주신다고, 이제 아이를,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너무나 안타깝게도 사가랴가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나이 많아서 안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무엇이 들어왔냐? 의심이 들어왔고 걱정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엘리사벳의 그 상태는 어떻냐? 사가랴는 마음에 의심과 근심이 있었다면 엘리사벳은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육신의 연약함과 불가능함과 약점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가랴는 영적인 약점이 있었고 또 엘리사벳은 육적인 약점이 있었어요. 그러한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일까? 이 약점이 있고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힘든 상황 속에서 회복이 어려운 그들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일까요? 너 약점 있지? 너 부족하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넌 넘어져 죽어 있어. 그것을 하나님이 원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사가랴는 그렇게 믿지 않는 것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이제 말할 수 없게 되죠. 그때 말할 수 없던 것이 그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그때 다 풀어지게 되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에게는 너무나 약점이 많고 힘듦이 많고 우리는 불가능이 많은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불가능 많은 우리들에게, 약점 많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 모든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일하심의 도구로 쓰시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거예요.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 약점들이 많습니까? 고통과 어려움뿐만 아니라 약점이 너무 많아요. 우리 연약함이 너무 많아요. 어떤 사람은 성격이 너무나 불같고, 어떤 사람은 너무나 말을 함부로 하고, 어떤 사람은 너무나 몸이 약하고, 어떤 사람은 인생의 실패를 너무나 많이 했고, 어떤 사람은 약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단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너는 단점이 있으니까 넘어져, 끝났어 라고 말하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단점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회복해 줄게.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해줄게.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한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묵상글입니다.
불가능 속에 기적의 예수님을 소망하라. 믿음으로 예수님을 소망할 때 모든 불가능은 구원의 예수님을 체험하는 도구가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너에게는 약점이 있어. 너에게는 불가능이 있어. 안 난다. 그러니까 내가 불가능한 상황 속에 일하여져서 불가능을 하나님이 일하시는 도구로 사용해 줄게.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신 것입니다. 사가랴의 연약한 믿음을 도우셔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 삶을 간증의 삶으로 바뀌게 해주길 원하셨고, 육신의 연약함이 바뀌어서 내 몸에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할 수 있게 해주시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약속을 지켜주신 구원의 하나님을 체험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누구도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구원받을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격도 없고요. 우리는 이미 불가능함과 절망과 최고의 최대의 약점을 가지고 있는 게 무엇이냐? 죄라는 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죄를 가지고 태어나고 결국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요. 수많은 갈등과 연약함과 우리의 삶의 유혹에 넘어지는 우리의 모습은 버림받기에 마땅한 우리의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우리를 왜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었어요. 하나님, 우리 약점이 있지만, 우리 약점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이냐? 그 모든 약점을 뒤집어 엎으시고 하나님의 강점이 우리의 삶의 약점을, 우리의 삶의 할 수 없음을 하나님의 회복으로 우리 삶을 채워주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내 능력으로 누가 구원을 받겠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죄 때문에 넘어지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무너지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아닙니다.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구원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며, 넘어진 우리를 일으켜 주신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며, 연약한 우리를 들어쓰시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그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진정 정말 소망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방법은 다른 것에 있지 않아요. 무엇이 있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을 때 그 은혜를 믿는 믿음, 그것이 있을 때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사가랴가 잘나서, 엘리사벳 잘나서, 또한 그들에게 약점이 없어 단점이 없어서 그들이 구원을 받고 그들이 기적을 체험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구원을 체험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을 때 그들은 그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천사가 말했습니다.
그 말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의심했다 할지라도 그 다음에 말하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사가랴는 엘리사벳은 믿고, 엘리사벳은 5달 동안 나오지 않으면서 정말 그렇게 그 믿음을 잘 지키기 위해 달려가는 모습이 있지 않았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복하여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벌써 하나님의 풍족한 은혜가 우리에게 벌써 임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천사를 통해서 그 음성을 들었던 사가랴처럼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우리 삶에 정말 거부할 수 없는 수많은 하나님의 은혜의 흔적들이 가득합니다. 내 삶 자체가, 우리 삶 자체가 은혜의 흔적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 어려운 시기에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하게 해주시고, 힘든 시기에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어려운 시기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 삶의 약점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이 약점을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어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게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에 때로 넘어지고 한 해 동안 방황했던 우리지만 그런 우리를 붙들어 주시어 다시금 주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어 우리의 모든 삶을 회복하여 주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약점도 많았고 단점도 많았고 고통과 아픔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부족함 속에서도 믿음을 지켰고, 때로는 방황한 쪽에서는 다시 자리를 잡고 믿음을 지켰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하게 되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해 정말 본받아야 될 점이 있어요. 또 우리 주목해도 봐야 될 내용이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들은 그러면 어떻게 이 고통과 아픔 속에서, 그들의 부족함 속에서 어떻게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견뎌낼 수 있었냐는 거죠. 기다릴 수 있었냐는 거죠. 너무나 중요한 부분 아닙니까? 우리가 고통과 문제가 많아요. 우리 연약함이 많아요. 근데 이 고통과 연약함 속에서 때로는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실 때까지 기다리거나 견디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엘리사벳과 사가랴처럼 그렇게 기다릴 수가 있고 견딜 수가 있을까요? 고통 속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끝끝내 고통을 간증으로 바꾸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약점 속에서 약점에 집어삼켜지는 것이 아니라 약점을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어 불가능 가능으로 바꾸시고 회복을 체험케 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체험할 수가 있을까요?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속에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무엇을 많이 했나 집중해서 좀 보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1장 13절 말씀에 이렇게 말해요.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또한 24절과 25절 말합니다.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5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아멘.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이 고통과 나의 연약함이 드러난 상황 속에서 어떻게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다리고 견딜 수 있었냐면은 그들은 기도하고 예배하며 견딘 거예요. 천사가 와서 제일 먼저 한 말이 무엇이냐? 사가랴야, 너의 간구함이 들렸노라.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가장 먼저 나왔을 때 무엇을 하고 있었냐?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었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엘리사벳이 아이를 잉태한 다음에 무엇을 했습니까? 세상으로 나가서 아이가 였으니까 나 끝났어요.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적을 베풀어줬으니 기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아이가 나올 때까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간증이 될 때까지 예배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내 힘으로는 내 약점과 어려움 속에 그것을 이겨낼 수 없어요. 우리 부족함을 이겨낼 수 없어요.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기도하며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이겨낼 수 있도록 힘주세요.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이겨내게 하여 주십니다. 소망이 간증이 될 때까지 이겨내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냐? 기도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이 일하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소망을 이루어 주실 때까지 우리 삶의 고통과 아픔이 고통과 아픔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회복의 하나님을 체험할 때까지 기도하며 예배하며 오늘의 우리 믿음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 묵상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단점과 약점이 있다 할지라도 한 가지 장점이 확실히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소망이 이루어지는 사람들이 될 것이다. 그 한 가지는 바로 끝까지 기다리는 믿음이다. 고통과 절망 속에서도 끝까지 기다리고, 불가능 속에서도 끝까지 기다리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끝까지 기다릴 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으신다. 끝까지 믿음으로 기다린 우리에게 끝끝내 기다림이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실 것이다. 끝끝내 믿음으로 기다린 모든 것들이 소망의 간증이 될 것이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고통이 많아요. 아픔이 많아요. 연약함이 너무 많아요.
그것을 나 혼자 견뎌내기에는 너무나 힘든 것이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이 모든 것들을 잘 견뎌내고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끝끝내 그들의 삶이 소망이 이루어진 삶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야 그 소망이 이루어질 때까지 견뎌낼 수 있을까요? 믿음으로 기도하며 예배하며 세상에 뭐라 한다 할지라도 신실하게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달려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다 기억하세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킨 것 다 기억하세요. 힘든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예배한 것 하나님이 다 기억하세요. 절망 속에서 나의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몸부림친 것 하나님이 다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 모든 어려움과 절망이 하나님의 일하심에 간증이 될 수 있도록 구원의 역사하심이 우리 삶에 채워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오셨어요. 우리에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성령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며 또한 오늘의 힘들 만난 우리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모든 불가능과 부족함을 하나님의 일하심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어 어렵고 힘든 삶을 살지만 엘리사벳과 사가랴처럼 간증과 승리로 2020년을 마무리하고 정말 멋있게 끝까지 기다렸다가 멋있게 승리하는 간증의 사람들, 소망이 이루어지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